이거 뭐 수능인지 모의고사? 그 시험지에 나온 캐릭터들 이쁘게 생겼다고 트위터에 계속 나오더라 이거. 매형이 나 백신 맞고 몸 좀 어떠냐 안부 전화와서 난 괜찮아요. 매형은 내, 내일 누나 생일인데 뭐 맛있는 거 먹음? 이랬는데 바로 전화 끊김. <laughs> 그림명이 분명히 있는데 한국인들만 그림명을 기억 못하고 그림명보다 루브르 박물관 백조원이라는 검색어로 더 유명해져 버린 그림. <laughs> 어? 어라? 예수님이 와인에 클레임 걸고 있어. 자, 오늘도 시작된 밴디 탐방. 이번에는 어떤 같은 짤들이 있을지 한번 쭉 보도록 합시다. 이거 뭐 수능인지 모의고사? 그 시험지에 나온 캐릭터들 이쁘게 생겼다고 트위터에 계속 나오더라 이거. 이게 원본이래. 팬 아트 막 <laughs> 이렇게 막 계속 나오고 있고. <laughs> 블루 아카이브 그거처럼 바꿔놓은 것도 있고 아랫부분까지 <laughs> 그려놓은 것도 있고, 아니 뭐가 막 나오고 있어 점점. 실사판 코난. 고양이 자고 있어. 귀여워. 시체였다. 아? 새가 환풍기 위에서 못 말리고 있어. 귀여워. 가까이 가도 안 도망간대. 쓰다듬어 봐야지. 시체였다. 아? <laughs> 뭐야 이 자식. 뭐야? 너가 죽였냐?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칠일 십사 시 오십오 분에 일어난 일. 소드아트 온라인 아인크라드 클리어. <laughs> 아 뭐야, 이때 클리어 됐어? <laughs> 진짜 개발자 씹 졸려란 새끼. 딴 사람들은 뚜따 하면은 다 뇌가 구워져서 뒤지는데 지 혼자 무적 치트 걸어놓고 또 주인공은 그 새끼 또 좋다고 빨아주고 있음. 뭐 때문에 저렇게 했었지? 뭐 사회 실험한다고 그렇게 했나? 아 지도 몰랐어? 뭐야 이 새끼. 매형 목숨 한번 살려준 처남. 매형이 나 백신 맞고 몸 좀 어떠냐 안부 전화와서 난 괜찮아요. 매형은 내, 내일 누나 생일인데 뭐 맛있는 거 먹음? 이랬는데 바로 전화 끊김. <laughs> 고맙다 하고 이제 십만 원 보내줄 거 진짜 살린 거지. 악몽 꾸다 갑자기 허탈해짐. 괴물한테 계단에서 쫓기는 꿈이었는데 올라가다가 잡힐 것 같은 거야. 나도 모르게 엔지 엔지 하고 외쳤는데 갑자기 괴물 멈추고 주변에서 촬영 스텝 같은 사람들 나오더니 왜 그래요? 무슨 일이에요? 라고 함. 그리고 겜. <laughs> 저는 약간 꿈속에서 이제 자각몽 같은 거 꾸면 늘 하는 게 있어요. 약간 염력 같은 거 씀. 손가락 한번 튕겨가지고 내 손으로 끌고 와가지고 잡고 <laughs> 존나 간지나잖아 이거. 그리고 이제 날아다니고 맨날 그래요. 솔직히 간지나잖아. 근데 이거 데이터가 부족해서 그래. <laughs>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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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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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 아니, 왜, 아니, 그냥 데이터가 부족하다. 아, 아, 아니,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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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종교와 과학의 차이. 팔 한 짝이 없어. 종교, 기도함, 과학, 연구함. 아니, 잠깐만요. 아니, 멀쩡한 팔을 바꿔버리면 어떡해, 이거. 반대를 바꿔버렸잖아, 이거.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야, 그리고 이쪽은 왜 팔 한 짝이 없는데 전신을 의체로 바꿔버려, 이거. 늘 상상하는 건데 얘는 이쪽 팔 써가지고 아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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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외로 게임 중 한 번은 해본 것. 맞아, 나 게임할 때 머리 트윈테일로 묶고 교복 입고 함. 어라? 이거 컨트롤러 잡고 몸 기울어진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 그럼 이제 컨트롤러 잡고 운전 같은 거 하고 있을 때 나도 모르게 내 몸이 기울어지거든. 이렇게 막 오른쪽으로 꺾으면 막 이렇게, 왼쪽으로 꺾으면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이유는 알 수 없음. 아니 여장 말고! 역사적으로 일본보다 한국이 강했던 것. 역사적으로 봐도 일본보다는 한국이 훨씬 강력했었음. 날아다니는 제비 베었다고 무덤 속에 남아있는 괄약근까지 닳아 없어질 정도로 빨리는 사사키 코지로. 아, 그러니까 사사키 코지로라는 애가 이제 날아다니는 제비를 벨 정도로 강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존나게 숭배했다. 근데 이제 우리는 놀부선에서 <laughs> 컷이라고? 뭔 소리야 이씨. 엄마 찌찌 같아.
찌찌가? 이거 엄마 찌찌 아니야?
엄마 치치가 왜 거기 있어?
음, 이거 엄마 찌찌 아니야.
설마 설마
아니야.
엄마 찌찌 맞나?
설 이 자식
엄마 찌찌 같은데?
이 자식
아니야.
엄마 찌찌 맞아.
왜 그래?
엄마 찌찌.
<laughs> 너 이 자식 <laughs> 엄마를 공격하지 마. 요구르트 근황. 뭐야, 요구르트 무인 판매? 야, 묘하게 강아지 같다 이거. 이제 여기에서 도난 시도 들어오면은 기관단총 나와가지고 두다다다다다 쏘는 거야 이제? 씹덕겜 쉽게 구분하기. 명일방주. 여러 종족이 있다는 게임 설정상 furry 동물귀 속성이 많음. 세계관 특성상 총이 거의 없고 활 마법을 주로 쓰는데 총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 주의해야 함. 블루 아카이브. 다들 총기를 사용하고 다들 학생이라 젊으며 머리에 헤일로가 있음. 니케. 엉덩이 자주 보이는 특성상 스커트나 쫄쫄이가 많음. 특유의 제복 스타일이 많아 익숙해지면 구분이 편함. 프린세스 커넥트. 애초에 혼자 중세시대임. 이거 구분 못하면 바보임. 경람항로. 함선 모에화라는 특성상 등에 뭔가 큰 걸 주렁주렁 달고 있음. 어뢰 달고 있거나 뒤에 용가리 같은 거 달고 있으면 얘네. 라스트 오리진. 찌찌 짱큼. 야, 이거 그냥 <laughs> 야, 몇 명을 긁으려고 이거. <laughs> 복상사.
아, 복상사 뜻 오해해서 썸남한테 씀. 복상사 행복해서 죽음 이 뜻인지 알고 썼는데 당황하길래 뭐지 했는데, 오빠 오빠 나중에 어떻게 죽고 싶어? 나는 복상사가 꿈이야. <laughs> 뭐 엄밀히 말하면 행복해서 죽을 수도 있겠죠. 뭐. 루브르 박물관에서 보이는 익숙한 얼굴. 부모님께 들은 유럽 여행썰 중 루브르 박물관에 갔을 적의 얘긴데, 가이드와 외국인들은 그림만 봐도 별 반응이 없는데 유독 한국 사람들만 어? 하는 그림이 있다고 하면서 한 그림을 가리켰더라. 그림명이 분명히 있는데 한국인들만 그림명을 기억 못하고 그림명보다 루브르 박물관 백종원이라는 검색어로 더 유명해져 버린 그림. <laughs> 어? 어라? <laughs> 왜, 왜 저기 계시지? 예수님이 와인에 클레임 <laughs> 걸고 있어. 절대 와서는 안 되는 디스토피아 세계. 방금 설거지하면서 오로지 항문 주름으로만 신분 증명이 가능한 디스토피아 세계관 구상함. 와, 와 진짜 디스토피아다. 와. 먼 미래에 빈부격차는 더욱 심해졌고 기득권들은 여전히 동공이나 지문으로 증명이 가능하지만 노동자들은 육체노동이 잦아 동공이나 지문이 훼손되기 쉬움. 인권이 더더욱 낮아져서 항문 주름이 일종의 신분증이 된 거임. 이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영화는 어릴 때 생이별 당한 아버지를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한 남자의 이야기. 그리고 이 영화의 클라이막스는 드디어 아버지와 재회한 남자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빤스와 바지를 벗어내리고 엉덩이를 잡아벌려서 항문을 들이대는 장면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씨. 어릴 때와 너무나 달라진 모습에 아버지는 남자가 자신이 아들인 것을 믿지 않았고 남자가 악을 쓰면서 빤스째로 잡아내리고 뒤돌아서 엉덩이를 벌리는 장면은 세계의 명장면으로 <laughs> 헌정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버지는 설마 하는 마음에 떨리는 손으로 핸폰을 꺼내서 항문주름을 스캔하지만 마침내 인식에 성공했고 남자는 아들이 맞았음. 그렇게 아버지는 남자가 빤스 올릴 새도 없이 둘이 한참을 부둥켜 안고 펑펑 울 듯. 그리고 남자의 뽀얀 알곡쟁이가 참 아씨 아, 아, 아빠 찾아 삼만리. 아, 남자라면 못 참는 것. 내가 일칠칠사인데 같은 단지에 이칠칠사랑 삼칠칠사 차주가 있단 말이야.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대면은 이칠칠사랑 삼칠칠사 차주가 저녁에 그렇게 내 차를 찾아다니며 기어이 옆에 댄다. 아저씨들이던데 남자들 왜 이렇게 이상한 거에 집착하지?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참냐 이거. 내 차는 사팔팔오인데 사람들이 꼭 야 사팔팔오 성대모사 한번 하고 지나간다. <laughs> 야 사팔팔오 너 맞지? 너 범인이지. 흔한 대학원생 명칭. 연구실을 영어로 랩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지. 그럼 연구실에 다니는 대학원생은 영어로 랩터일까요? 아니긴 한데 멋지다. 오늘부터 나는 랩터다. 역시 사람이 아니었군. <laughs> 나쁜 습관. 아니 여동생 거 뺏어먹는 습관 들었다가 좆됐네. 지금 여동생 남자친구 내 옆에서 알몸으로 자고 있음. 아? 에? 오... 어휴, 진짜 사람 새끼가 없네 진짜. 최신 애니 남캐 특징. 얘 어쩌다가 불알이 사라졌더라 얘는? 그리고 얘는 여자 되면서 랄부 사라질 테고. 그럼 작대기는 어떻게 된 거야 그럼? 돌려받았어? 다행이네. 할머니가 그거 쓰기 전에 <laughs> 가져왔대. 아, 야, 아. 개꿈. 트리컬이 콜라보하는 꿈을 꿨어. 어제 한잔하고 잤는데 꿈에서 내가 버터고 갑자기 트리컬이 콜라보한다는 거임. 그래서 애니나 게임이랑 콜라보 하나 했는데 볼보랑 콜라보한다고 하면서 껴니가 트럭 가운데 저런 자세로 등장함. <laughs> 왜, 왜 진짜 할 것 같지? 죽여주마. 중학교 동창 오랜만에 만났음. 끼리끼리 뭉친다고 본인이나 동창이나 씹덕인데 차이점은 난 어렸을 때 복싱을 한 씹덕이고 얜 그냥 씹덕. 과몰입 심하고 시-, 적극적인 씹덕 있잖아. 학교에 라노벨 들고 오거나 하루종일 공책에 미소녀를 그리고 있거나 피규어를 사거나 얜 그거 세 개를 다 했음. 아무튼 중학생들한텐 그만한 먹잇감도 없으니 얜 학창시절 내내 일진들 샌드백으로 살았음. 난 안 건드리더라. 적극적으로 몇 명 때려주니까. 근데 오랜만에 만난 그 허약했던 씹덕이 그냥 딱 보기에도 위협적인 전투 근육 씹덕이 되어 있는 거임. 어디 싶었는데 바키를 봤대요. 적극적이고 과몰입하는 씹덕답게 바키에 과몰입해서 킥, 헬스랑 킥복싱 조졌다는 거임. 둘이서 술 한잔 꺾고 있자니 이 새끼 나한테 바키를 영업하는데 특히 한마 유지로가 자기 최애라는 걸 미친듯이 웅변하고 있었음. 근데 대충 들어보니 삼 부까지만 봤구나 싶어서. 하지만 유지로 호모고 <laughs> 아니 무슨 동인지를 본 건데 이상한 소리를 좀 하지마. 그래서 핸폰 꺼내 유지로가 어째서 호모인지를. 사실 rape 당했다고는 죽어도 말할 수 없어. 처음으로 알게 되었어. 내게도 여성스러운 부분이 있다는 것을. <laughs> 이걸 보더니 갑자기 자기 눈을 믿을 수 없다는 것처럼 합성이지? 하고 물었음. 아니요, 원작인데요? 라고 말했더니 이렇게 이성을 잃더니 날 후드렸감. 죽여주마! 근데 학창시절엔 허약한 미소녀 애니 씹덕이 치는 거라 노데미지였는데 어째 전투력만 지리게 올라간 탓에 한방 한방이 살인적이고 치명적임. 옆구리 비자마자 liver shot 쳐맞고 잠깐 하늘이 <laughs> 노래지. 난 영원히 사부를 안 볼 것이기 때문에 나에겐 유지로는 호모가 아니다. 그러니 다시는 유지로가 호모라는 말을 꺼내지 마라 라고 일갈함. 바키에서 말했듯이 역시 강함이란 억지를 관철하는 힘 그 자체였음. 더 맞기 싫어서 수강한 수밖에 없었으니까. <laughs> 아니 진짜 얼마나 세게 맞은 거야 대체. 해외 유명 스트리머 기획사 계약 위반하고 인방 도중 탈주. <laughs> 아 맞네, 탈주하고 있는 거 맞긴 하지. 어, 중이네요 이거. 직원에게 조주기능사 자격증 좀 따오랬더니 직원에게 조주기능사 자격증 시험 보고 오랬더니 주주기능사 시험을 보고 왔네요. 얘가 조주, <laughs> 주조. 조주기능사면은 술 만드는 건가? 맹물 칵테일? 와 개쩐다. 어쩐지 드워프들이 <laughs> 맨날 주에 환장하더니 고증이었구만 이거. <laughs> 드워프로 전직하고 있어. <laughs> 타이타닉을 직접 본 할배. 우리 할아버지는 타이타닉을 직접 보셨어. 할아버지께서는 타이타닉의 승객들이 배에 오르기 전부터 이 배가 곧 가라앉을 거라고 모두에게 경고하셨지. 그러나 아무도 할아버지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았어. 하지만 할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셨어. 할아버지는 용감한 분이셨거든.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사람들을 설득하셨지. 저 배는 출항하고 나서 곧 가라앉을 거라고 말이야. 결국 배가 떠나고 침몰한 걸 막을 수는 없었지만 할아버지는 끝까지 사람들을 설득하고 경고하셨지. 어항 안에서 쫓겨가기 전까지. 그래서 계속 스포했다는 거잖아 이거. 아니 할아버지 너무하네. 니체 게이야. 고딩 때였나 아침에 우유 마시고 학교 가는 버스에 올랐는데 출근 대란에 차가 꽉 막힌 대교 한복판에 버스가 옴싹달싹 못하고 한 시간이 넘게 붙잡혀있는데 배에서 꾸럭꾸럭 신호가 왔었지. 길어도 삼십 분은 못 버틸 거란 경험을 바탕한 데이터를 산출했을 때 내게는 버스에서 내려 다리 한복판에서 <laughs> 배설쇼를 할 것인가, 버스 안의 사람들에게만 피해를 줄 것인가 두 가지 선택밖에 없었어. 그래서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신에게 빌었지. 이 위기를 벗어날 힘을 내게 주시고 대교를 건너 편의점 화장실까지 도달할 기회를 내게 주신다면 평생 당신을 믿고 따르며 살겠나이다. 정말 간절하게 빌고 또 빌었어. 지금 난 무신론자야. 너 씨, 쌌구나. <laughs> 아무튼 오늘 팬디 탐방은 여기까지. 아, 잘 봤다. 어.